신건우 선수가 만회를 하면 됩니다.
각 팀의 관계자들이 지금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일단 이동현 선수가 아까보다 여유를 찾았어요.
다음 달 로스터에 올라갈 수 있느냐 없느냐로 또 연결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신건우 선수는 실제 프로리그에 그 로스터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항상 대기실에 있거든요.
네.
항상 오거든요. 언제든지 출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에이스 결정도 나올 수 있죠.
그렇죠.
언젠간 나올 수 있습니다.
거기에 이동현 선수는 씨제이 엔투스의 그 소속으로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요, 사 강 결승 가야 됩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사 강부터는 유니폼을, 씨제이 유니폼을 입고 나올 수 있는 이동현 선수입니다.
네.
자, 자, 그만큼 올해 육 년 동안 한 만큼 이동현 선수가 이제 꽃을 피우기 직전이에요.
아, 지금도 현장에 말이죠.
네.
아까 저희가 오프닝 들어갈 때는 거의 열 분이 채 안 됐는데 지금은 거의 백 분?
어? 네.
한 백 분 정도 보이는데 제 눈이 맞나요, 이게?
너무, 아니, 아까와는 분위기가 사뭇 다른데요?
그러니까요.
<laughs>
이건 마치 그 저희가 본 스타리그나 프로리그 유채꽃을 할 때 그 관객분들이 고스란히 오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 못지 않습니다.
네.
네, 그 정도로 열기가 뜨겁습니다.
네.
아주 핫해요, 여러분. 지금 오셔도 됩니다. 아직 경기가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동현 대 신건우 이 대 일.
네.
자, 준비됐나요?
선수들 네 번째 세트 맵은 울레나입니다. 경기 준비 끝났네요. 다 함께 같이 떠나보시죠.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 대 일 스코어. 현재 이 대 일로 리드하고 있는 울레나의 일곱 시입니다. 씨제이 ENTUS Rookie. 그리고 이에 맞서는 열한 시 Afreeca Freecs의 SGW 신건우 선수입니다. 여러분, Gosl 일 회차에 파이팅이 나왔어요.
네. <laughs> 네네. 어, 아까 네네네.
여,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다가.
특히나 이 여성분들이 지금 이렇게 고개를 숙이신 저 여성분들이 지금 선창을 해주시고 많은 남성분들이 따라오고 계십니다.
네. 네. 아니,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 알아서 자발적으로 하는 게 바로 고슬입니다, 여러분.
네네네. 그렇습니다. 우리 절대 시키, 절대 시키지 않았어요.
네, 그슬 아니고요. 네, 그슬 스슬 아닙니다.
네.
고슬이에요.
네.
네.
그리고 이런 모든 기록들은 어, 스타리그와 지에스엘 기준으로 저희가 작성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언젠가 그 두 리그가 저희 자료를 참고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
그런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아, 아, 스슬, Gosl, 그리고 그슬.
음.
이 삼 대 리그 <laughs> 할 수가 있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이 삼 대 개인 리그가 아, 같이 상생했으면 좋겠네요.
네. 그만큼 리그가 많으면 많을수록 선수들이 뛸 만한 기회 자체가 많아지는 거거든요.
아, 그럼요.
네.
예. 어, 언젠가는 나올 거예요. 뭐 주성욱 선수, 김준호 선수.
그렇습니다. 음. 제가 그 진에어 그린윙스 프로리그 있을 때 조성주 선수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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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요즘 뭐하니? 대회 하나 만들어줄까? 그럼 만들어주세요. 조성주 선수가 저한테 그런 말을 했어요.
아, 그래요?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그럼 만들어야죠.
네.
네.
조만간, 물론 지금 Gosl, 지금도 물론 좋습니다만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아니면 고슬과 다른 방식으로 또 하나 가도 되고요.
네.
고슬은 또 고슬대로 가고.
유술? <laughs> 아이고 배야.
<laughs> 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어, 많은 것도 저희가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상상으로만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 되게 배고프네요.
네.
유술 이야기 나오니까.
<laughs> 기술이요.
네.
네.
아, 아유.
아유, 저 부산에서 오신 분입니다.
네, 아, 저분들은요.
네. 네.
다 이제 실제로 스타투를 하시는 분들이고요.
네. 아, 도재욱 선수 아니에요, 가운데.
네.
네, 부산에서 올라오신 분이에요.
아, 저도 실제로 저분 말투가 그 스무 살의 부산 출신이신데 도재욱 선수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느낌 비슷하죠?
예, 네, 어깨도 떡 부러져가지고, 네, 키도 진짜 큽니다.
네. 네. 저분이 또 물어봤어요, 저희한테.
네.
유대현 해설 어딨냐고. <laughs> 저희가 아, 이렇게 추리닝을 입고 있는, 트레이닝복을 입고 있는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트레이닝복을 입고 있으니까 못 알아보더라고요.
네.
네. 그랬습니다. 하여튼 모든 것들이 새롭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빌드는 이제 광자가 천전 러시를 하기 위해서 일꾼을 같이 대동을 했는데 이 이동현 선수가 시간을 좀 잘 벌고 있죠.
음, 센스 있었네요.
어, 그러면서 지뢰 배치. 자, 근데 지뢰가
자, 모르나요? 오, 오, 신건우 선수 반응 좋았고요.
아,
이동현도 잘 뺐습니다.
네. 자, 지뢰 한 개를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양 선수.
어! 네.
근데 어차피 한 방에 안 죽으니까 꽂고.
네. 자, 근데, 근데 위험한 게 해병.
네, 해병이 모선핵, 모선핵, 모선핵!
해병이, 네, 이렇게, 아, 이게 지뢰한테, 어, 큰일 날 뻔했어.
어!
지뢰한테 맞으면 이렇게 진짜 위험합니다.
네, 자, 그러면서 수정탑이 완성이 안 된다면 지금 시야확보 안 되고 있죠?
자, 좀 있으면 쿨이 또 돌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광자 충전 걸고, 보급고 날리고, 깡.
네, 그럼 어, 근데 이 보급고 하나 날린다고 해서 유리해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음, 여기에 건설을 좀 많이 했으면 좋았을 텐데.
네, 예언자가 지금 중요한 임무를 띠고 날아가고 있죠?
자, 거의 다 왔어요. 자, 거의 도착했습니다.
네. 자, 어, 깔렸어요?
자, 자, 이동현도 갑니다.
지뢰 하나 여기 있는데? 어? 수비.
어! 어, 이렇게 떨어지면 하나하나씩 골라 먹을 수 있죠?
네, 하나, 하나.
어! 아니, 이렇게.
골라먹는, 골라먹는 재미가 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예. 아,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래도 잘 버텼어요, 이동현.
예. 아무리 급해도.
네.
자, 지뢰 태워서 가야죠.
자, 지뢰 태워서 가야죠. 음.
울레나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 맵은 그냥 눈 한 번 깜빡거리면 경기가 끝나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런 것들 되게 많이 해요.
네.
네, 저는 그 불사조에 이은 폭풍함.
아, 좋죠. 폭풍함.
네, 네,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시간을 주지 않는, 네, 좋습니다.
아니, 이건 뭐죠? 이동현!
네, 시간을 주지 않는, 네, 이동현 선수. 왜냐면 가까우니까요.
네. 그리고 내가 먼저 맞기 전에 가서 때리면 되는 거죠.
음. 자, 컨트롤 한번 보죠.
네, 추적자 둘 있습니다. 모선핵은? 모선핵이 어디나요? 어? 모선핵이 안 왔어요?
자, 이러면 여기 지킬 수 없고요.
네, 예언자 돌아옵니다.
네.
신건우 당황했죠?
자, 계속 가는데 해방선까지!
자, 해방선! 아니, 이거는 전설의 원원원?
어, 이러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그렇습니다. 폭풍함 전 타이밍, 폭풍함이 이제 나왔고요.
그 원호선 더 세졌어요. 원호선 더 세졌습니다.
해방선이에요.
네, 해방선의 풍요선.
자, 수호기 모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폭풍함이 나와도 이거 언제 정리합니까?
야, 지금 타이밍이 너무나 강력합니다. 건설 로봇 리페어까지 가능하죠?
네. 자, 이동현 선수는 보다 더 전진해서 자원을 채취하지 못하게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거 못 잡아요.
자, 동력이 끊기면 좋겠지만 그래도 자, 들어주고요.
해방자!
자, 잘 싸우고 있어요, 신건우.
자, 폭풍아!
자, 해방선을 끊긴 했는데 폭풍함! 폭풍함!
아, 자, 폭풍아 살릴 수 있죠?
네, 과충전 좋고요, 신건우.
자, 해병을 많이 잡았어요.
네.
자, 폭풍함.
근데 폭풍함으로 이거 못 잡아요, 다.
시간이 오래 걸리죠, 시간이.
네, 엄청 오래 걸립니다.
자, 해병만 잡아내면!
자, 컨트롤! 자, 입구 십사 킬! 십칠 킬!
어, 너무 많이 잡았는데요!
아, 쏘기 모드! 추적자, 추적, 추적 내려가고요.
아, 다 죽어요!
아! 살아가고요. 일꾼 열세 개 남았어요, 신건우.
어, 어, 병력은 다 잡았는데. 야.
네, 근데 연결체 두 개예요.
예.
네, 막았습니다. 막은 게 중요해요. 막았어요.
앞마당 연결체가 있으니까, 예, 그나마 다행이고.
네. 그리고 폭풍함을 잡을 병력이 없어요.
음. 자, 바이킹 하나. 하나 갔다가는 또 안 되고요.
역시 Gosl 팔 강 첫 번째 경기부터 풀세트.
예. 끝날 듯 끝날 듯 아직 벌써 경기를 끝났다고 보시는 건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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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그 정도다.
<laughs> 네네.
예, 그 정도로 수비가 좋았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네네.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이동현 선수가 지금 입을 닦고 있죠, 지금.
네. 한방 러쉬가 더 있죠. 왜냐? 우주공항, 반응로 우주공항의 바이킹이에요.
네.
거기다가 모여있는 전차 때문에 이거 신건우가 복구하기 전에 경기 끝날 수 있습니다.
앞마당도 먹지 않은 정말 독한 테란이거든요, 이동현 선수.
네.
여기서 앞마당을 따라가지 않은 판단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막, 막아도 막은 게 아니네요.
네, 승부수를 던질 수 있고요.
이거 어떻게 막죠?
와,
아, 제가 경솔했네요. 제가 너무 단정적이었네요.
너무 흥분할 만합니다.
네.
네, 신건우 선수의 바, 진짜 수비는 좋았는데,
아, 전차 셋입니다.
네, 아, 이동현 선수의 앞마당도 먹지 않은 일방통행 러시.
네. 아, 이런 빌드는 말이죠. 울레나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
그렇죠.
이동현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네, 전략가입니다, 이동현 선수.
아, 좋았어요, 이동현.
네, 정지장 소음을 해병 하나 두 개로 뺄 수 있고요.
자, 이제 추적자 다 죽고요.
네, 어우, 여유.
자, 그리고 전차 세 개. 앞마당 지킬 수 없고요. 아, 이동현 깔끔하네요.
그렇습니다. 네, 약간 좀 씨제이 ENTUS 코칭 스태프가 이 이동현 선수에 대한 그 약간의 그 기대감이 있긴 하겠지만 신건우를 꺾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단 말이에요.
네. 네. 음. 네. 그리고 팀에서 잘 배웠어요, 이동현 선수가. 이런 플레이는요, 이런 변화무쌍한 플레이는 정, 조병세나 정우영 선수 이런 선수들이 굉장히 잘한단 말이에요.
조병세? 네,
네. 그런 플레이를 이동현 선수가 굉장히 잘 보고 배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연결체 파괴 이후에 병력을 빼주는 플레이까지 아주 깔끔합니다, 이동현.
이제 할 수 있는 건 폭풍함 뿐인데 바이킹만 줄기차게 뽑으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반응로 바이킹이에요.
네. 그 이동현 선수가 정말 잘한 게 아까 또 스캔을 또 잘 뿌렸잖아요. 스캔 뿌려서 이제 병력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
네. 자, 고쳐서 다섯 기, 일곱 기 타이밍에 가면 아, 막기 너무 힘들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약해 보이네요. 덩치만 크고요.
네. 실속이 없죠, 지금 상황에선.
네.
아, 신건우 선수 이번 리그에 막강한 우승 후보였단 말이에요.
음.
아마추어 입상 경력만 놓고 따지면 이동현 선수는 입상 경력이 없어요.
네. 오늘 전체 나오는 선수 다 합쳐서 입상 경력은 신건우 선수가 원래 제일 좋았거든요.
네.
응원도 제일 많이 오셨는데 어, 관중석이 좀 쌓여졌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laughs>
더 이상의 어떤 그 호응이 없는 상태.
네네. 자, 아, 근데 지금 신건우 선수가 유닛을 딴 것을 변환을 할 수가 없어요.
아, 폭풍함 둘밖에 없는데 이걸로 뒤고 빠, 빠져봤자, 치고 빠져봤자 감당이 안 되는 양이고요.
네. 자, 자, 따라 붙죠.
역장으로 오지마 역장해야죠.
따라 붙죠.
네, 오지마 역장!
하.
커트!
자, 바이킹이라도 끊어야 되는데.
아, 공성 모드. 이게 본진 자원으로 뽑은 유닛인데요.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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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아, 최후의 저지선입니다. 여기 무너지면 게임 끝납니다, 신건우.
네, 지금. 자, 한번 상태 한번 보고요. 근데 폭풍함이 모이고 있지 않습니다.
네, 바이킹이라도 다 잘라야 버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으!
자, 오지마 역장.
어! 자, 폭풍함 잡히면!
아, 추적자. 아, 폭풍 하나.
아, 폭풍함이 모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모일 수가 없죠, 사실.
네, 이제 문이 열리고 그네가 들어옵니다.
자, 들어갑니다.
아, 뚫릴 수밖에 없겠는데요.
내려앉죠. 폭풍함 잡고 돌격 모두 해도 됩니다.
네, 이동현이 사 강으로 갑니다.
야, 이동현 삼 대 일 우승 후보 신건우를 꺾는 대파란을 일으키네요.
꺾으면서 최재!
지지! 야, 이거 완벽한 지지였습니다.
네,
퍼펙트 지지였습니다.
온라인, 온라인 상에서의 그 최강의 아마추어가 이제는 오프라인 프로를 위협하기 위해 왔습니다.
네. 야, 이제는 이동현의 시대다라고 얘기를 한 듯한 그런 이동현 선수의 아주 변화무쌍한 경기, 단순히 하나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카드를 무려 한 세 장, 네 장을 보여줬습니다, 이동현.
네, 본진 플레이 잘 안 하잖아요.
네.
왜냐, 막히니까. 근데 이동현은 합니다. 해냅니다. 성공시킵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도박적인 수였는데 본인 자신을 믿은 거죠.
네.
네, 이동현 선수 굉장히 잘했고 신건우 선수는 어, 매우 좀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신건우 선수의 패배를 생각한 사람은 거의 없었거든요. 네, 그만큼 Gosl 이변입니다.
음, 네. 네. 아, 그리고, 아, 이 선수들은 이제 프로에 들어가서 연습을 하고 또 이제 프로의 로스터에 들어가 있는 선수들, 선수들이다 보니까, 아, 분명히 무조건 이긴다는 이제는 없습니다. 네, 더 많이 준비하고 더 많이 연습한 선수가 또 그날의 컨디션까지 따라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다 감안했을 때는 오늘 뭐 이동현 선수의 컨디션이 조금 더 좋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네. 아, 기쁨을 어찌할 줄 모르는 이게 프로 대 프로들 간의 대결에선 그 저 승리가 굉장히 기분이 그 어느 때보다 뭔가 다르거든요.
네네. 아, 프로는 무조건 승리예요.
네.
네, 본인의 이름값을 이 승리로 또 경기 결과로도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동현 선수는 오늘 굉장히 기분 좋은 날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컨디션 관리에 약간 실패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신건우 선수. 네.
음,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네, 어제 잠을 이렇게 많이 못 잤다고 하네요.
네.
네.
뭐 코칭 스태프가 와서 뭐 케어를 해준다든지 그런 게 뭐 지금은 어, 그 정도까지 저희가 수준이 아니라서 많이 힘들긴 합니다만 그래도 다음 주에 말이죠.
네네네. <laughs> 네. 네. 네.
올, 아!
아.
인터뷰네요. 생자 인터뷰.
아, 오늘 좋았어요!
네!
나이스!
로케!
<laughs> 나이스!
네, 감사합니다.
예, 이제 우리는 당신의 입담을 기대합니다.
예. 네. 아, 일단 기분이 어떠세요?
아, 기분 이겨서 좋긴 한데요. 너무 못해가지고.
누가요? 상대방이요?
아니, 제가요. <laughs>
아, 마지막 경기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마지막 경기가 정말 다이나믹했거든요.
아, 앞에 일, 이, 삼 경기 다 이상해가지고.
네.
아, 일 경기 졌을 때, 일 경기 졌을 때 기분 어땠어요?
그래도 이겨서 좋아요. 네? 큰일 났다고 생각했어요. 삼 대 영으로 질 것 같아서.
아, 오늘, 아, 이렇게 또 지는구나라는 생각하셨습니까?
네.
근데 원래 이동현이라는 이름이 뭐 연승전이나 온라인, 아마추어 쪽에서는 유명하지만 프로 쪽에는 아직 명함을 내밀 정도 아니었잖아요.
음. 음. 음.
네.
근데 막상 실제로 그 프로리그 로스터에 올라와 있는 뭐 그런 다른 팀 선수들과 경기를 해보니까 어떤 것 같나요?
어, 아직 그래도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어, 외모로서는 약간 그 풍기는 그런 포스는 거의 부장님 포스다라고 얘기 좀 해주고 계시거든요.
음. 네, 오늘 의상이 어때요?
네, 네.
의상 마음에 드나요? 저희가 가장 아끼는 의상을 지금 준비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요.
원래 제 거예요, 그거.
아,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아, <laughs> 네, 이건 뭐 우리 코디님을 직격탄을 날리는 건가요?
아니, 그러면 다음에 이제 사 강 진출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한번 우리 저기 유니폼 좀 준비해달라고 팀에게 한마디 합시다.
네.
네, 나 사 강 좀 이제 올라왔으니까 고인규 스타리그 사 강 정도면 나 유니폼 받아올 수 있지 않겠느냐. 유니폼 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아, 네. 유니폼 받고 싶어요.
받고 싶죠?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그 오늘 경기 들어가기 전에 권수영 감독과 통화를 해봤어요.
네. 어. 네.
그랬더니 일단 성적, 그리고 정말 이 선수가 우리 크루인가에 대해서는 이번 대회를 보고 판단하겠다.
어. 어. 아, 그럼 성적이 나왔으니까 거의 유니폼이 확정이네요.
그건 이제 어, 이동현 선수가 또 가서 잘해봐야죠.
네. 네, 아마 유니폼 줄 거예요.
네.
네, 본인의 유니폼은 아니더라도 빌려서라도 아마 사 강에는 씨제이 유니폼 입고 나올 것 같습니다.
음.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아, 오늘 가장 도움 제일 많이 해준 사람 누굽니까?
어, 어제 영봉이 형이 좀 많이 도와줬거든요.
변영봉!
변영봉 선수가 요즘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거든요. 변영봉에게 한마디 하신다면요.
네.
그냥 감사해요.
아, 끝인가요?
음.
네.
다음번에는 승리하게 되었을 때 좀 재치 있는 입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인터뷰 준비를 하나도 안 하셨나 봐요.
게임만 준비했죠?
네, 인터뷰 하는지도 몰라가지고
네. 네.
아,
그냥 게임만 준비하고 왔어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인터뷰 조금 아쉬운데요, 경기력에 비해서.
음, 더 하고 싶은 말 없어요?
<laughs> 네.
우리 되게 프리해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그 루키 이제 공, 공,
아니, 뭐 이런 거 없어요. 뭐, 나 스타리그, 프로리그 뭐 기다려라, 내가 간다. 뭐 이런 거 없습니까?
그니까 그리고 루키 선수가 지금 공식 석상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거잖아요.
네. 네.
네.
약간 좀 얼굴 없는 그런 게이머였잖아요.
네.
근데 지금 시청자분들 다 보고 있단 말이에요.
네, 여기서 이제 본인의 이런 걸 좀 밝혀야죠.
그냥 이번에 사 강 갔으니까
네.
네.
우승하려고요.
아, 우승이요?
네.
그리고 아까 저하고 얘기한 게 있잖아요. 씨제이의 테란 나인은 앞으로 내가 맡는다.
아.
아, 아 지금 있는 그, 아, 그 라인이, 아, 예.
<laughs> 네. 네. C, 씨제이 테란의 미래는 나다라고 아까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 어필 한번 해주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
네, 그럼 뭐, 네. 씨제이의 테란은 이제 걱정 마십시오. 뭐 이런 얘기.
아, 근데 아직 많이 못해가지고.
아유, 아유, 네.
네. 그리고 아직은 뭐, 예, 신인이다 보니까 예, 어쩔 수가 없네요.
너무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예, 저희가 많이 이제 앞으로 조련을 좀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예능 조련사.
아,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얘는 아바타로 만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사 강 진출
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저희는 팔 강 첫 번째 경기를 보내드렸고요.
음.
다음 경기입니다. 씨제이 ENTUS 나이트메어 장욱 선수와 Afreeca Freecs 동네굴링 이원주 선수, 이름이 지금 바뀌긴 했는데 그 선수들의 경기가 찾아옵니다.
네. 아! 네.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